자, 얘를 뭐든 SN을 주긴 했고 SN이 이렇대. SN. 근데 SN이 주어지면 AN을 구해야 되는 숙명이 있기 때문에 SN 꼴에서 SN 이거래. SN. 그럼 SN-1 써보는 거지. 이렇게 SN-1. 그러면 n에다 n-1을 대입해보면 여기는 뭐 n 플러스 1 factorial 분의 뭐 3 이렇게 적히지. 둘이 뭐 해봐. 빼보자. 빼보면 일반항 꼴 n번째 항이 구해져야지. 얘의 n번째 항인 뭐 n-1 factorial 분의 an이 구해지는 거지. 아무 생각 없이 an이라고 하면 안 돼. n번째 항이 구해지는 거잖아. 그래서 뭐 이렇게 적어주자. 이런 느낌인가? 그러면 뭐 an은 뭐냐 이건데 또 양변에 n-1 factorial을 곱해보면 얘 같은 경우는 n 플러스 2, n 플러스 1, n까지 생존해 있겠지. 이렇게 마찬가지로 얘도 n 플러스 1, n까지 생존해 있겠지. n-1 factorial 다 없어지니까 뭐 이런 느낌? 그리고 뭐 요걸 곱하라네. 곱하래. 그러면 여기 n제곱이 곱해질까? 이렇게 n제곱. 그러면 얘는 뭐 극한값이 뭐 0이 되겠지. 차수가. 얘만 얼마가 되는 거야? 마이너스 3이 되는 거네. 얘만 마이너스 3. 그치? 이제 A1만 구하면 되는 거네. A1은 뭐냐면 S1이겠지. S1. S1은 얼마야 여기서? 뭐 3 factorial 분의 3이니까 2분의 1이네. 그지? 그래서 얘는 2분의 1이야. 그래서 정답인 3번을 찾게 돼.